May test my mind racing. What else I have to do, girl, to break me? You, I only want you, yeah. I only want you. I only want you. Pull me closer.
네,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우리 예전에 지난 시간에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귀신을 부르는 행동 뭐 이런 걸 한번 찍었었어요.
네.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집에 있는 물건으로 인해서 좀 안 좋을 수 있는 막 이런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여쭙고 싶거든요.
요즘에 저한테 어디 가서 선생님 단지를 모시라고 해서 신주단지.
단지?
근데 그거 모시고 나서부터 집이 시끄럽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것도 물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고, 대감 상자를 또 모시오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뒤에 할아버지 계시죠?
네네네. 대감상자는 뭔가요?
네, 저런 상자를 일반인이 모시는 거예요.
오, 참, 예.
집안의 할아버지들이 잘 자정을 하시면 괜찮은데 저런 상자나 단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같은 제자들 신당은 신장님들, 장군님들이 다 옹호를 해주시고 신령님들한테 반할 행동을 하잖아요.
네.
신령님들 감정살 행동도 하지 않고 정중히 모시죠.
네.
자, 이 단지라는 거는 우리 집안에 정치하시는 할머니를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 대감 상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영업하거나 사업을 잘할 수 있도록 이제 할아버지를 모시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저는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신령님들도 귀신이에요. 신령님들도 혼이기 때문에 이 신령님들 혼하고 귀신의 이 허주의 혼하고 혼동을 해서 이 허주를 가져다가 신인 줄 알고 이 단지에다 모셔주는 경우 있어요. 멍청한 제자들이. 우리가 만약에 정말로 제대로 된 할머니를 제대로 모셔줬어요. 이 제대로 된 할머니를 모시고 가도 뭐가 문제냐면요. 대표님 할머니랑 같이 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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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옷을 막 울렁울렁 다 벗고 다닐 수 있어요?
아니요.
할머니 있는데 막 싸우실 수 있어요?
아니요.
근데 할머니 있는 앞에서 부부 잠자리 하실 수 있을까요?
원래?
어? 근데 보통은 안방에 모시죠.
네.
안방에 모시는데 안방에서 그렇게 관계를 하실 수 있을까요?
아, 파이팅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런 거 지키면서 살 수가 없잖아요. 우리 제자들은 지키면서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 큰 소리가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안 난다고 보장은 힘들잖아, 사실. 그러니까 할머니를 모시듯이 정중히 모셔야 되고, 할머니 앞에서는 막 옷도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런 거 알려주지만 일반인들이 어렵단 말이죠. 우리 제자들처럼 그런 걸 하나하나 다 지키기가 일반인들이 모셔도는 돼요. 근데 그런 거를 지키기 힘들기 때문에 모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지키지 않고 할머니가 모셔져 있으면 할머니 안 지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할머니는 떠요.
음.
가시면은 그 단지는 비어 있겠죠. 그럼 여기 저기 귀신들이 앉는 거예요.
아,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그러고 때때로 대접을 해드리는 게 맞아요.
그 대접이라 하면,
뭐 굿을 해드린다거나 내가 이런 게 필요하니 이런 거 도와주세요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면 되지. 저는 그래서 단지를 잘 안 모셔줘요.
음,
집에 그래서 단지가 있으시거나 대감 상자가 있으셔서 집안에 막 분란이 일어나시는 분들은 가까운 무당집에 가셔서 퇴송을 하셔야 돼요.
아,
그것 또한도 그냥 버리면 안 되거든요.
그냥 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버린 거에 대한 책임 <laughs> 치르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 또한도 쉽게 버리시면 안 되고요.
네네.
자중을 하시는 게 필요하실 것 같다. 이렇게 오늘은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한민국의 뭐 단지나 상자를 모시고 있는 분들 중에 집안이 시끄럽고 뭔가 우환이 있는 분들은 제자님들을 찾아서 해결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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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